Hi hi. 자, 오늘은 합방합니다. 나이트호크님이랑 우연히 만나서 같이 이제 합방까지 하게 됐는데, 오늘 할 거 체인드 투게더 위리 박살내는 게임이죠. 자, 오늘 같이 한번 첫 만남에 위리 박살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기너 모드로 갈까요? 일단 시작이니까.
자, 가보자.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아, 일로와.
이게 데이트 아니야? 뚜르, 아, 아, 예.
아, 일로와. 지름길로 갑시다. 셋에 뛰는 걸로.
네?
둘, 셋, 둘, 셋, 둘, 셋. 아, 개잘해, 개잘해, 개잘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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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어?
아! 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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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내가 앞에 갈게. 그러면 내가 앞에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laughs> 둘, 셋. 오우야.
오, 야. 어?
둘, 셋. 둘, 셋. 야!
어,
안 돼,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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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거 맞아?
아, 올렸죠. 누가자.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논스톱, 논스톱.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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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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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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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오우씨. 오케이, 오케이. 고인물 무브먼트. 자, 오른쪽으로.
자, 자, 가자.
하나, 야!
야, 그냥 시장 가야 되나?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아니야, 여기, 여기. 어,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아. 다시 체인으로 가야 되네, 저기. 가로등 앞 보여? 오케이, 가로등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쪽 간다. 자, 하나, 둘, 셋, 가자!
하나, 둘, 셋. 아, 아, 지렸다. 이거요.
고고고고고.
고! 좋아, 좋아, 좋아. 밟지 말고, 밟지 말고.
뭐야, 이거 뭐야?
자, 이제. 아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저,
여기서 스페이스바 누르고. 자, 여기서 점프해서 둘, 셋 하면 점프.
셋, 아, 씨, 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laughs> 씨. 앞으로 가! 가, 가! 가. 이거 둘, 셋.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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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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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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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어, 둘, 셋.
셋, 아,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좋았다. 자, 동굴로 들어갑니다.
어, 고인물이네.
아, 유튜브, 유튜브. 자, 길을 봐. 해골 저, 해골 산으로 가야 돼. 천천히 오세요. 파쿠르. 파쿠르.
그래?
파쿠르.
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고였어, 고였어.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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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달려.
슈퍼야?
둘, 넷. 오케이, 오케이. 여기 돌로.
오케이, 오케이, 돌,
룬문자. 이 다음 걸로, 다음 걸로. 고!
셋, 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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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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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좋았다. 얘 나가면, 오케이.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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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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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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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여기도 써, 여기도 써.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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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안 돼!
뭐야?
안 돼!
야, 야, 야,
안 돼! 늦어! 짜, 잡아! 안 돼!
야.
우리 이제 이 퍼센트 갔어. <laughs> 어, 점점 합이 맞아가. 좋아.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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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점점 고여가. 고고. 자.
저길 봐. 해초마을이야.
우와, 피카츄. 오, 씨.
어, 어, 쉣. 어, 어, 뭐, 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가, 어디가.
나 어디가?
어, 바로, 바로 가. 그냥 바로 가. 불안한데?
어, 안 돼, 어, 안 돼. 어, 안 돼.
제발, 잡아, 잡아, 잡아.
어, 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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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오케이. 야, 여기만 몇 번째야, 지금. 오케이, 고고고고고.
오, 빨리 가. 어, 위험한데? 아닌가? 아, 다행이다.
어, 나이스.
어, 좋아, 좋아. 깔끔했어, 깔끔했어.
아, 드디어. 둘, 셋.
자, 가자.
오, 씨. 안 돼!
오, 야, 이
<laughs> 자, 집중.
어, 내가 원래, 어?
먼저 가, 먼저 가.
어? 이게 되네?
아, 같이 가야 되네. 둘, 셋.
셋, 둘, 셋.
바로 둘, 셋.
오케이.
겨우 왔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약간 가려져 있어. 숨겨져 있어, 살짝.
아, 아, 뭘.
잘 안 보여. <laughs> 아, 이제, 이제 위험.
아, 야, 패턴 일자. 아, 저거 촉각이네.
아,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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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어, 어,
어! 나이스! 뭐 어떻게 깬 건데? <laughs> 이거 할 수 있거든. 둘, 셋. 자, 점프해서 하나, 둘, 셋. 바로, 바로.
어, 바로, 바로, 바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가 잡을래? 꽉 잡고 있어.
아니,
계속 눌러. 놓으면 좆대.
대충 말 가는 거야?
어, 얘는 확정이야.
나 팔이 아파.
<laughs>
너 몇 킬로야? 왜 이렇게 무거워?
미안해. 나 살쪘어. 와, 이제 삼백이다.
나 팔이 아파.
나도 돼, 나도 돼.
나, 나,
준비됐나? 나오야, 면허 있어?
나 있어.
나 없어.
어? 이 미친 새끼.
<laughs> 나 무면허야. 둘, 셋. 어떤데? 개 잘하지?
아니?
뭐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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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laughs>
어, 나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너 기분 탓이야. 둘, 셋. 개 잘하지?
아니?
와, 깝치네? 나 이거 한 바퀴 더 돌 거야.
아, 그래.
지금!
어, 오케이, 지금, 가- 지금, 지금.
둘, 점프.
점프. 좋아, 좋아, 좋아.
둘, 셋, 점프. 둘, 셋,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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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야! 안 돼! 아우, 갈 수 있어. 여기가 관건이. 다들 진짜 많이 떨어지더라. 둘, 셋. 둘, 셋.
어? 오케이, 좋아.
둘, 셋. 오우, 씨.
오케이.
둘, 셋.
됐어?
예.
됐어?
와, 이걸 한 큐에 끝냈어.
좋아.
와. 첫 번째 거 밟고, 두 번째 거 밟는데, 두 번째 거에서 살짝 반박자 느리게 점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오케이. 음. 어,
오케이? 네, 점프할 때 바로 뛰자.
어, 어, 오는 거.
둘, 셋.
회색 빨가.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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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도로.
<laughs> 아, 이거는 쉽지.
네. 어?
호호. 아, 실수할 수 있어.
음.
그럼, 그럼. 한 번은 실수, 두 번째는 고의랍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거 고의네, 씨바커. <laughs> 아,
나 지금, 어?
아, 지랄, <laughs> 진짜.
와,
한 번 더 떨어지면 넌 사람이 아니다.
나가.
아, <laughs> 아, 그러면은.
이병 상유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병 성유모입니다. 자, 모두 제 명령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아, 좆됨, 좆됨, 좆됨.
오케이? 먹고 싶어요 할 때 뛰는 거예요.
짜증나.
먹고 싶어요.
예, 싶어요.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아, 지랄! 지랄 마, 지랄 말라고. <laughs> 우리 여기까지 할까?
나갔어? 자, 그래, 이제 그만하자. 우리 정신력 지금 나가리 됐어.
어, 아.